잡았나? 잡았다. 하나 더 있거든? 여기 있다. 한 방. 폭탄, 폭탄, 폭탄. 한 놈 더 있을 텐데. 아, 깼다.
그 총알 사라졌어.
아.
노래가 사라졌구나.
니가 먹었어야죠.
예.
야, 빨리 여기 다 수색해서 빨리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 이건 제 거예요.
이거 니,
이거 니가 먹어, 일단. 내가 지금 창이 없어. 아, 그리고 이거 빨간색 하면 버려, 이거. 개 같은 거. 필요도 없는 걸 버려, 이거. 빨간 색깔.
뭐, 아.
필요도 없어.
왜?
쓸데가 없는 것 같아.
그래?
섬광수류탄 같은 것도 필요 없는데. 주변에 막 다 뒤져봐, 빨리 올라가서.
응.
싹 모아와. 알겠지? 없구나, 이거, 요런 데는.
음. 우와.
왜?
좋은 거.
뭐 얻었어? 돈?
돈. <laughs>
하! 아니, 100원 가지고 지금 그러시는 거예요?
샷건 총알.
그리고, 내가 올라가야겠다.
위에 있어.
그래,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 좋았잖아. 아, 야, 총알이 꽉 찼네. 야, 이거 가져가. 아, 이거 버려, 그냥 이거. 섬광은.
응, 여기서 총알이다.
섬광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줘봐, 봐봐. 자, 이거 기관총 총알 나한테 줘.
기다려보십시오.
내 샷건 총알 줄게.
누가 불러.
내가 불렀다고, 이씨. 소이수류탄. 다 먹었어?
응.
가자, 이제. 아, 저 위에 뭐가 있지 않을까? 저 위에.
어차피 위에도 뭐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요런데 잘 봐, 요런데.
근데 여기 왜 들어가는 곳이 왜 이렇게 많아, 공간이?
우리가 저기로 가야 되니까요.
그래요?
아, 저격총이구나. 다 먹었지?
응.
가자, 가자. 아, 다행이네. 어? 어?
또야?
아씨. 아까 내려봐, 아까 내려봐. 어! 잠깐.
폭탄, 폭탄.
야, 이 새끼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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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총알이 없어가지고, 이거. 아, 나 권총 총알이 꽉 찼네.
내 거.
아, 나 이 양반 이거.
<laughs>
안 되겠네. 아, 지금 여기 GPS 사용 불가거든? 여기로 나가면, 아까 거기구나. 안으로 들어가자.
음.
분명 위에서 애들 나타날 거야. 조심하면서 와. 어? 아, 앞에 석궁 있다. 때려봐. 최대한 아끼라고. 밟어. 어? 밟어.
어떻게 밟아, 나?
권총 먹어.
오!
왜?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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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밟아, 밟아, 밟아. 그럴 필요 없어. 밟아.
와우, 머리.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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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밟아. 아야, 거기 있지마, 거기 있지마.
아양.
제 주변에 가면은 저 가시 때문에 안 된단 말이야.
아.
뭐 있어?
총알 빨간 거 다 내 거.
권총 왜 이렇게 많아? 아, 내가 이거 빨리 해야겠다. 저기요. 총알 좀 주시죠?
어.
예?
그래.
<laughs> 아, 지게 다 처먹네, 이거, 이씨.
총알 있어, 이거.
아, 좀 줘봐요. 아. 알았어.
이거.
뭐.
아니,
아, 그거? 그거 나중에 줘.
이거 못 주네. 어.
일단은, 총알이 다시 뭐, 얼마나 있나? 아, 이거 써야겠다, 나는 그냥. 올라가자. 어? 이런 거 좀 잘 보란 말이야. 어? 그냥 갈 뻔했잖니.
올라가자며.
아, 사람의 주위를 안 둘러봐요. 어?
어. 뭐야, 또.
뭐, 아무것도 안 했어. 올라가기만 했는데 뭘.
또 뭐 있는 것 같은데, 뭘.
아니야. 그렇게 뻔하지 않아, 게임이.
Oh, shit.
어? 처음 보는 사람이다.
Irving.
아, 얘, 걔네, 그, 가면 쓰는 애 옆에 있던
걔 아니야.
You think this is a joke?
애잖아.
You're just like all the other pieces of scum terrorists.
응.
Oh, I'm not like them. I'm a businessman with standards.
와우.
Drop the weapon. Or, how about you drop yours?
아, 또 보스 나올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연막탄이다. 아닌가?
어.
야, 이거 멋있게 등장한다.
그러게.
얘 보면 여자 같아.
Suckers!
아이고, 깝친다, 깝쳐. 장파 같은데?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네? 아, 나, 이씨. 그래서 애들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보니까.
Wait.
Looks like Irving has a partner.
아, 제가 어빙이었구나.
There must be something here he didn't want us to see.
아, 또 이런 것도 봐야 돼?
What is it?
Look at this.
어?
야.
The oil field. That's in the marshlands.
유전? 뭐 있나 본데?
아, 왜? 아씨.
Delta Team, Chris here. We located the but he got away.
애들 오나 보다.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체력.
Do you know where he went?
We think he's heading in the marshlands.
저기서 오네, 저기서.
여기 안에서 싸우면 돼?
어, 싸워도 돼. 기다려봐. 일단 내가 할게.
Roger that.
나 스나 있잖아. 우리가 가서 이거를 빨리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닌가?
야, 난 총이 안 돼.
저기요.
옆에 석궁 있어.
어디?
왼쪽에.
저 어차피 못 들고 와. 아이씨, 총알.
난 여기 권총으로는 못 때리나 봐.
니가 각도가 안 나오는 거거든?
아, 그런가? 이게 뭐지? 아.
어, 뭐야? 아, 뒤에 안 보세요, 이씨. 아니, 맞잖아요.
언제 왔어? 안녕.
<laughs> 뭘 안녕이야, 이씨. 아, 뒤에 맞아, 너.
얘 언제 왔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양반 이거.
반가운 친구네. 야,
아이씨. 지금이야. 좋았어. 좋아. 깔끔하다, 깔끔해. 다 잡은 것 같은데?
야. 야, 지금까지 좀비 잡은 것 중에서 제일 편한 곳에서 잡는 것 같지 않아?
<laughs> 어? 스나 있다.
내 건가 봐.
아니야.
아, 왜 욕심 부리지 마.
아, 너 먹어. <laughs> 먹어, 먹어, 먹어. 아, 저게 더 좋은 총 같은데.
<laughs>
바꾸자!
욕심 부릴라 그러네.
바꾸자. 어?
싫어.
그게 더 훨씬 좋아 보이는구만.
응.
아, 체력, 아니, 안 좋잖아. 차발도 안 좋으신 분들 뭘, 씨. 아, 밑으로 내려와, 그냥. 그거 말고. 애들이 어디 더 있으니까 지금 노래가 안 끝나는 것 같은데.
나 왜 안 내려가죠?
누가 더 있나? 어디 있지? 어디 있는겨? 애들이. 어, 이거 뭐야? 아, 보석. 좋고요. 다이아몬드야. 버려, 이거. 먹지마. 돈. 내가 이거 써야지.
우와.
돌려, 돌려, 돌려. 누구 있나?
어, 야, 저기 위에.
어디?
어, 위에서 날라왔는데 뭐.
나와봐, 나와봐. 아무도 없는데?
어, 뭐 있었어.
어, 여기 뭐가 아니구나. 어, 여기 안쪽에 뭐 있다. 아, 권총탄약 먹어. 아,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나 보다. 어휴. 아, 놀래라, 이씨. 바로 앞에 애가 있냐.
우와!
왜?
저기도 있어.
잡어!
어디 있지? 아, 여기 있구나. 이 자식.
어, 잡아. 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저, 그거야. 아, 안 터지네? 잡아, 잡아. 때려. 그렇지. 밟아주고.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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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 자식이, 이거, 이씨.
와우, 멋진데.
아, 사단조 탄약 몇 꽂혔네? 야, 뭐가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한번 써야겠다. 일로 와봐.
손들어. 어.
누구랑 교환하자.
야, 저기 총알 있어. 뭘 줘?
교환해, 교환해. 어, 샷건. 어, 그렇지. 그거. 뭐 하세요?
<laughs>
<laughs> 알았어. 자, 욕 한마디 나올 뻔했다.
네.
어. 저격총을 내가 가질 수가 없어. 지금 내가 이거 끼고 있어가지고
응.
교환이 안 돼. 저격총 두 개가 안 되니까. 가자.
이거 지금 보스필 나오거든, 곧?
응.
잘해야 돼. 야, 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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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장. 가봐, 저기 있어.
어, 야, 나 총알 풀인데? 여기 빨간 총알 있어. 먹어줘.
기다려봐, 기다려봐. 빨간 총알 나 못 먹어. 나 빨간 총알 풀이야. 아, 이거 버려, 이거. 버리고, 이거 먹어주고. 겨우 두 개 가지고, 이씨.
야, 저기 애들 왜 터지는 거야? 나 때리면 위에서 애들이 터지는데 막.
그거 있잖아, 걔. 뭐야.
아, 폭탄 들고 있는 애 때문에 그런가? 아, 야, 여기도. 되게 많아.
엄청 많은데? 폭탄 들고 있는 애? 야, 엄청 많아, 폭탄 들고 있는 애. 아! 뭐야. 바로 앞에 왔잖아. 밟아주고.
아! 아, 나 제대로 맞았다. 이 자식이.
밟아주고. 때려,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좋았어.
어,
밟아주고. 왜?
이씨, 총알 어디 갔냐?
내가 먹었어.
빨간 거?
가자. 아, 템 많이 나오네, 여기. 야, 위로 올라가겠다. 저기, 그거 떨어뜨린다.
나 저거, 저거, 풀이야.
가다! 가다, 가다, 가다. 죽이고 와.
아, 여기도 총알 있는데.
아, 괜찮아, 죽이고 와. 뭐야, 이 새끼들.
아! 대박. 뭐야, 어디에서 날라왔어?
아, 죽으면 안 돼. 거기서 네가 잡아줘야 돼. 잡았어?
응.
좋아. 이거 한번 써야겠다. 구급 스프레이 써야겠다, 한번. 다시 쏴, 다시 쏴. 좋아. 먹어줘, 꺾고! 어, 뭐야?
아, 내 뒤에.
Hold on!
아유, 씨. 뒤 좀 보세요, 이씨.
와.
아유! 너 구급 스프레이 있지?
어. 야, 이거 얘 두 대 때리면은 터지는구나.
기다려, 그거 아직 쓰지 마. 뭐가?
쟤 그 폭탄 들고 있는 애.
그게 아니고 폭탄 시간 다 돼서 그냥 터진 거야.
아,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깝다.
어?
나 피 없어.
구급 스프레이 있지?
응.
그거 지금 쓰자. 써. 아니, 그거 말고.
뭐?
풀빛 찾는 거 있잖아. 아니, 이미 썼으니까 그냥 냅둬.
<clears throat>
풀빛 찾는 거 하나 있거든.
음.
아, 같이 움직여야 되나 보다. 일로와. 밀어. 저기 힘 좀 쓰세요. 됐다. 아, 여기 수류탄도 나오고 뭐 좋은 거 많이 나오는데. 좋아.
빨강색 내놔.
<laughs> 총알 벌써 다 썼어요?
<laughs>
아까 다 가져갔잖아요.
아껴 쓸 틈이 어딨습니까? 예?
뭐 아껴 쓸 틈이 어딨어요?
다 좀비를 위해서 썼어요.
<laughs> 아니, 심하시네 이분 진짜. 어? 뛰어내려.
뛰어내려.
어? 뭐 왔다.
아, 뭐야, 또, 무섭게.
아, 이것도 저기 뭐가 있나 본데. 어?
뭐야, 또 자동차 터뜨려야 돼?
그래야 되나봐. 지 혼자 뒤지는데? 안에 뭐 있는데 지금 저기 보니까 저 안에 뭐가 있네.
아, 아, 젠장.
이번에 좀 아껴 쓰자.
안 쓰면 돼요?
아니, <laughs> 신중하게 써, 신중하게.
<laughs> 헐, 뭐야.
저 안에 누가 있다니까? 내가 봤을 때 보스야. 어, 뭐야, 거미야, 뭐야.
헐.
어, 날개 달렸는데.
바지야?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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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박쥐야?
어, 괴물인데?
어우씨.
What is that?
보스다.
잡아야겠다. 야이씨.
쏴, 빨리. 아, 저 배속 맞춰야 되겠다. 일로 와봐. 이럴 때 어디 갈겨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야, 이건가 보다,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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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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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일어나면 무조건 튀어. 어허. 지금 수류탄 쓸 때가 왔어. 어, 이거 있네, 지뢰 있네, 지뢰.
아, 놀래라, 뭐야.
잠깐만.
왜 바로 앞에 나타나냐? 깜짝 놀라게.
이리 오게 만들어, 이리 오게 만들어. 그렇지! 좋아.
야, 내 앞에서 쓰면 어떡해.
뒤져라, 이씨! 폭탄 하나 더 했는데? 어, 폭탄 터졌나? 어, 왜 폭탄 하나 했는데? 어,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어, 맞았다. 어!
아우.
튀어, 튀어, 튀어. 그렇지! 맞았나? 빨리, 빨리, 빨리.
어.
하나 없다, 씨.
<laughs> 아, 어떡해.
어휴! 빨리 피해!
어머, 어머, 어머. 미안해요, 잠깐만요.
나 시간 좀 벌고 있어. 나 이거 좀 얻을 때까지. 아, 여기 있네, 뭐가 좀. 시간 벌고 있어, 시간 벌고 있어.
야, 얘 나 쫓아와.
시간 벌고 있으라고. 어디서? 좀비. 아, 걔. 괴물.
내 앞에, 너 쪽에.
이거 올 거야.
야, 여기도 있어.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와. 그렇지.
어, 나 여기, 총알이다.
빨리 와, 잡아! 와, 이거 더럽게 안 죽네. 야, 야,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왜?
한 대 맞았어.
피해, 잘 피해. 지뢰 뭐 먹은 거 없어?
지뢰?
먹은 거 없지?
잠깐만.
<clears throat>
어휴.
야, 여기도 총알 있어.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 뭐야, 이 새끼 길막! 살려줘!
<laughs>
아이씨, 뭐야, 이 새끼! 너 쪽으로 유지해봐, 너 쪽으로. 내가, 나갈 수가 없어. 아유!
어떡해.
기다려.
총알이 없단 말이야.
와우, 씨. 총알 없다고?
응.
벌써 다 떨어졌어? 배를 잘 맞춰, 배.
야, 쓰러졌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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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때려.
아씨, 잘못 썼다.
너 배 때려야 돼, 배.
나 그게 없어, 총알.
<laughs> 저리 가, 이씨. 치면 되니까. 지뢰 하나 더 나왔다.
<clears throat>
좋아. 이 정도면 충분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저거 지뢰야?
야, 이쪽으로 유인해, 유인해, 유인해.
아, 놀래라. 어머, 어머, 어머.
이쪽으로 유인해. 일로 오게 만들어. 됐다!
와,
어이씨.
아프대.
아파도 쏴, 쟤는. 어? 죽지 않네?
오.
어.
와, 뭐야, <laughs> 뭐지?
아, 멋있다. <laughs> 야, <laughs> 멋있어.
<laughs> 안녕.
가셨네, 가셨어. 아주 그냥 총알을 맨날 쏘대, 아주.
와. <laughs>
뭐 하나 나왔다.
뒤에 차 뭐야, 또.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팀인 것 같은데?
Chris! Sheva! Get in!
와.
아, 저 뒤에 총 있는 거 보니까 우리 막 엄청나게 쏴야 될 것 같다, 저거.
난 그냥 앞좌석에 타면 안 돼요? <laughs>
아, 이거 씨. 이거 엄청나게 뭐 올 것 같은데? 잡았다. 끝났네? 오케이.
멋있다.
가자.
지금 2, 2잖아. 몇 가지 했어?
5에 2까지 있지 않을까? 바로 가자. 빨리빨리 깨야 돼요. 지금 시간이 없어요.
이거 오늘 안에 깰 수 있을까?
글쎄.
I heard about Irving.
아, 이 챕터 3까지 있네.
Yes, but there will be other opportunities. Sheva to headquarters.
다른 게 좀 짧은가?
This is headquarters. What's your situation?
There's a high probability that Irving is on his way to an oil field in the marshlands.
이게 한 5시간 정도 걸린대. 총.
We're rejoining Delta Team and heading there now.
그쪽 때문에 시간 오래 걸리는 거예요, 지금.
예.
어, 뭐야?
아, 또야?
와, 무슨 이 새끼들은 무슨 오토바이 타고 다녀.
They don't let have to.
야!
Do what you gotta do to stop them.
왜 안 되지?
But don't get too trigger happy or the guns will
뭐가?
야, 이거 때려주니, 너?
overheat. If that happens, we'll be an easy target till
어?
이거 써줘?
they cool down.
어떻게 쓰는 거야?
써, 그냥.
안 눌러지는데?
뭐가 안 눌러줘?
Got some sharp curves up ahead!
아, F.
Hold on tight!
어휴, 뭐야, 이 새끼. 아, 오늘 똑바로 안 해?
This is Captain Stone, Delta Team.
야, 너 뭐 눌려, 장파야?
I just received word from HQ. Based on the data you uploaded from that hard
난 패드로 해, 나는.
나 왜 안 눌러지지?
drive, most of the townspeople have been infected by parasites known as Las Plagas.
마우스 눌러봐, 마우스.
The data refers to the infected genie.
빨리 써!
안 써줘, 진짜.
What does all this have to do with Ouroboros?
아무거나 눌러봐.
You got me. They didn't say.
Looks like the only way we're getting answers is from Irving.
야! 어?
I think they're after Wu! Crazy fuck!
아이고.